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글이 왜 위대한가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많이 쓰고 많이 접하는 구글, 하지만 그 구글이 왜 이렇게 널리 쓰이고 위대한지는 잘 모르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오늘 한번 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아마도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건데요. 바로 검색 엔진입니다. 우리는 이미 인터넷에서 하나의 새로운 세상을 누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구글은 이런 인터넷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빙이나 다른 수많은 검색 엔진들을 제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방대한 양의 데이터베이스 덕분입니다. 어느 다른 검색 엔진 플랫폼에서도 구글만큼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선 검색한다는 뜻의 구글링한다라는 표현도 사용하고 있다고 하니 이 정도면 검색하면 구글이 맞겠네요. 두 번째는 구글이 세계 최대 규모의 플랫폼 기업이란 겁니다. 사실 구글이 운영하는 유튜브 말고도 동영상 플랫폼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클래스룸이 아니어도 학습 사이트는 얼마든지 있고요. 구글 문서나 미트, 심지어 크롬 브라우저도 다른 시스템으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이렇게 구글의 제품에 열광하는 걸까요? 바로 구글만큼 모든 플랫폼 시스템 구조가 잘 되어 있는 곳을 찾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구글 미트 하다가도 채팅에 링크 하나 뜨면 클릭해서 또 들어가 보고, 또 그 링크에서 문서로 가고, 또 유튜브로 가고, 이런 편리한 이동이 구글만큼 잘 되어 있는 곳이 없다 보니 편리함을 위해서라도 이런 구조가 잘 되어 있는 구글을 이용하는 거겠죠. 세 번째는 다양한 콘텐츠를 무료로 배포함으로써 오히려 수익을 얻는다고 합니다. 가끔씩 말도 안 되는 가격을 보고 충격을 받거나 해보려다가도 유료라는 이유로 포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구글은 그런 게 없습니다. 유튜브의 광고만 제외하면 이용자를 불편하게 할 만한 방법으로 수익을 얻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콘텐츠와 플랫폼이 제공되는데 이게 다 무료로 배포되는 것은 구글만큼 흔치 않을 겁니다. 그래서 약간의 요금제와 광고 수익만으로도 엄청난 돈을 벌어들이니 정말 대단한 기업인 것 같습니다. 구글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위대한 회사입니다. 우리가 잘 모르는 사실이지만 미국 대학생들의 취직 로망 1순위가 구글인데요. 앞으로 구글을 쓸 때 항상 감사하며 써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구글이 위대한 이유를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